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새로운 자금 조달 소식과 함께 다가오는 로보택시 이벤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테슬라가 다시 한번 파격적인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자금 조달에서부터 자율주행 로보택시까지 함께 알아보시죠. 최근 테슬라가 7억 8,300만 달러 규모의 채권을 판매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 채권은 자동차 리스로부터 나오는 현금 흐름에 의해 뒷받침되는데요. 이 방식은 자산유동화증권 ABS라고 불리죠. 쉽게 말하면 테슬라는 자동차 리스에서 나오는 돈을 미리 땡겨서 자금을 확보하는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ABS 거래는 올해 테슬라의 두 번째 거래라는 것인데요. 첫 번째 거래는 7억 5천만 달러 규모로 5.53% 이율로 책정되었죠. 이번에도 비슷한 이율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가 자금 조달에서 이렇게 공격적인 전략을 펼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산유동화증권, 줄여서 ABS는 쉽게 말해 기업이 자신이 가진 자산, 즉 자동차 리스나 대출 같은 것을 기반으로 증권을 발행해 돈을 미리 끌어오는 방법입니다. 자동차 제조사들이 자주 쓰는 방식인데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포드 같은 대형 자동차 회사들도 이 방식을 많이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포드는 얼마 전 17억 달러 규모의 ABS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테슬라도 이번에 7억 8천만 달러의 ABS를 판매함으로써 더 많은 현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야기를 해볼까요? 테슬라는 오랫동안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해왔고 이번에 로보택시 플랫폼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 이름도 WeRobot. 다들 영화 같은 장면을 상상하고 계실 텐데요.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카메라 기반 자율주행 시스템을 이용해 운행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CEO 일론머스크는 로보택시가 미래교통수단의 혁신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특히 올해 초 일부 로보택시 플랫폼의 초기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기대되시나요? 테슬라는 최근 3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46만 2,890대의 차량을 출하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수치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테슬라는 에너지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 중인데 이번 분기에만 6.9기가와트시의 에너지 저장 제품을 배치했습니다. 이 말은 테슬라가 올해 에너지 부문에서 목표를 이미 초과 달성했다는 뜻입니다. 테슬라는 자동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에서도 성공을 거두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테슬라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까요? 일단 테슬라의 자금 조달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자율주행 기술과 에너지 사업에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로보택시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된다면 테슬라는 교통산업에 큰 변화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로보택시가 도로에 깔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테슬라의 자금 조달과 로보택시 플랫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 많죠. 테슬라의 3분기 실적 발표와 함께 로보택시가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